하나, 둘, 셋, 넷. 들어봐요 주 예수님 음성, 나는
되고 있어요.
그분 명령 따라요. 따라가리 주 예수님 가신 길 한 발씩 주님과 함께.
괜찮아요 소리? 저 카메라에 은율이 목소 얼굴 나와? 오케이. 네, 성남시민 여러분, 아, 아, 성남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laughs> 저는 야탑역에서 나와서요 찬송과 복음을 어, 전하는 어, 최상용입니다. 그리고 우리 다른 이름이 뭐예요? 예, 최은율입니다. 예, 오늘도 예, 어, 여러분과 함께 한 약 한 이삼십 분가량 찬송과 하나님의 말씀을 어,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들어봐요 주 예수님 음성. 하나, 둘, 셋. 들어봐요 주 예수님 음성, 나는 그분
명령 따라요. 따라가리 주 예수님 가신 길
한 발씩 주님과 함께.
들어봐요 주 예수님 음성, 나는 그분 명령 따라요. 따라가리 주 예수님 가신 길 한 발씩 주님과 함께.
한 번 더.
들어봐요 주 예수님 음성, 나는 그분 명령 따라요. 따라가리 주 예수님 가신 길 한 발씩 주님과 함께.
예, 들어봐요 주 예수님 음성. 에, 이런 아이들 이제 복음송인데요. 이 찬송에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주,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나오기를 말씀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서 육체로 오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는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은 태초에 말씀으로 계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 말씀이 어느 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직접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사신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이 땅에 많은 하나님 따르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예, 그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날에는 점점 희미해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요, 주 예수님은 변화산에서 변형되셨죠. 그때 베드로의, 베드로가 주님께 내가 이 장막을, 천막을 치는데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치겠다고 했을 때 주님이 어, 그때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때 구름이 저 가리고 오직 주 예수님만 보였는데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오늘날에도 이 주님의 말씀이 오늘날 여전히 우리에게 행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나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참되게 듣고 있다면 예, 우리는 참된 진리, 참된 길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길 안에서 우리의, 우리는 인생의 참된 만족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들어봐요 주 예수님의 음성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들어봐요 주 예수님 음성, 나는 그분 명령 따라요. 따라가리 주 예수님 가신 길 한 발씩 주님과 함께.
한 번 더.
들어봐요 주 예수님 음성, 나는 그분 명령 따라요. 따라가리 주 예수님 가신 길 한 발씩 주님과 함께.
한 번 더. 들어봐요.
들어봐요 주 예수님 음성, 나는 그분 명령 따라요. 따라가리 주 예수님 가신 길 한 발씩 주님과 함께.
예, 이 땅에서 주 예수님을 참되게 만나서요, 주님을 목숨을 다할 때까지 신실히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 저는 사도 바울을 오늘 말하고 싶습니다. 예, 어, 이 사도 바울이 어떻게 주님을 따랐는지 이 찬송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빌립보서 그 일, 이, 삼, 사 장을 일, 이, 삼, 사 절로 각 장을 한 절씩 만들어, 만든 찬송입니다. 잘 보여? 나의, 나의 간절한 기대 소망을 따라 아무 일도 부끄럽지 않고 전과 같이 이제도 담대히 주를 내 몸에서 받게 하기를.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를 맞게 하기 원하네. 내게 달린 것 그리스도 죽음도 유익함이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죽기까지 복종하셨네. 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셨네. 하나님 그를 높이사 뛰어난 이름 주셨네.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 그것을 잡으라 쫓아가네. 아직 내가 잡은 줄 여기지 않고 오직 뒤에 있는 것을 믿고 앞에 있는 표대 향해 달리네. 하나님 부르신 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위로부터 날 부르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예, 어, 빌립보서 일 장에서 사도 바울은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었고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이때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핍박하러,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핍박하러 다마스쿠스라는 도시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큰 빛이 비추고요. 음성이 들려오기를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바울은 물었습니다. 사울은 물었습니다. 그때 주님 누구시옵니까? 그때 하늘에서 음성은 사울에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렇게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즉시로 사울은 눈이 멀었고 그리고 어, 다마스쿠스로 사람들의 그 손에 이끌려서 갔습니다. 그때 성경에서 단 한 번밖에 나오지 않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다마스쿠스에 가서 사울이 야, 예, 나로 인해 어, 뭐야 핍, 음, 나를 나를 핍박하다가 거기서 눈이 멀어 있다. 근데 그는 내가 택한 그릇이다. 너는 가서 그의 눈을 뜨게 해라. 예. 그렇게 해서 사, 사울은 그 기간 동안 눈이 띄어졌고 어, 주님이 자기가 그렇게 핍박하던, 핍박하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바로 주님의 아주 놀라운 몸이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사울은 바로 하늘에 속한 이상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말미에 사도 바울은 어, 내가 하늘에 속한 이상을 거스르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사도 바울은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분의 음성을 신실하게 따랐으며 그후로서 그 후부터 사도 바울에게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다만 어디에 가든지 주님을 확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서 이, 이 서신 쓸 때 사도 바울은 로마에 이제 감옥에 갇혀 있을 텐데 그때도 빌립보 교회에게 쓰기를 모든 일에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주님께 감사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다만 주님을 확대하는 것이 소망이었고 그리고 예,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생각을 품고 주님과 하나 되고, 그죠? 예, 다만 주님을 추구하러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오늘날 이 땅에 어, 참되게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예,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칠십억이 넘는 사람이 살고 있는데 참된 만족을 얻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주님을 만나지 않는, 않는 한 어, 정말 참된 만족은 없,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간증해 놓는 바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서 다만 주님을 확대하고 주님을 추구하는 그러한 사람으로서 이 땅에 끝까지 목숨을 다해 달렸습니다. 오늘도 주, 주 하나님은 그렇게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 추구하는 사람들, 확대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실 것입니다. 부르고 계실 것입니다. 주님을 참되게 만난다면 우리의 참된 만족과 안식을 얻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 찬송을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 소망을 따라 아무 일도 부럽지 않고 전과 같이 이제도 담대히 주를 내 몸에서 확대하기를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를 확대하기 원하네. 내게 사는 건 그리스도 죽음도 유익함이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품으라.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죽기까지 복종하셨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셨네. 하나님 그를 높이사 뛰어난 이름 주셨네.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 그것을 잡으러 쫓아가네. 아직 내가 잡은 줄 여기지 않고 오직 뒤에 있는 것을 잊고 앞에 있는 표대 향해 달리네. 하나님 부르신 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위로부터 날 부르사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모든 시간 위에 뛰어난 평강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지키시리라.
아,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 그것을 잡으러 쫓아가네. 아직 내가 잡은 줄 여기지 않고 오직 뒤에 있는 것은 잊고 앞에 있는 표대 향해 달리네. 하나님 부르신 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위로부터 날 부른 상,
예, 어, 이 삼 절은 빌립보서 삼 장의 이야기인데요. 제가 이 빌립보서 삼 장만 가지고서도 찬송 하나를 또 썼습니다. 이번에 좀 경쾌한 곡인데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모든 것 주를 위해 다 해로 여김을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주가 구하기 때문이라. 나 주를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려 해로 여겨 그리스도 얻기 위해 주의 유일한 목표이신 주 예수 얻기 원하네. 나 목표 향해 달리네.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부활 능력과 고난의 교통 알기 얼마에
주로 인한 지식이
나아졌지만
내 영적으로 알기 원하네.
나 주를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려 해로 여겨
그리스도 얻기 위해 주의
유일한 목표이신 주 예수
얻기 원하네.
나 목표 향해 달리네. 그리스도
죽음과 같은 형상 이루어
연한 부활 누리기
원해.
영적인 생명을 계속
죽음에 넣어 뛰어난 도달해야 해.
부활 주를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려 해로 여겨
그리스도
얻기 위해
주의
유일한 목표이신 주 예수 얻기 원하네. 나 목표 향해 달리네. 나 주를 위해, 나 주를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려 해로 여겨 그리스도 얻기 위해 유일한 목표이신 주 예수 얻기 원하네. 나 목표 향해 달리네.
예, 여기서 바울은 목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목표를 향해 예, 달려, 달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예, 여러분은 목표, 예, 삶의 목표를 갖고 계신가요? 예, 가끔 우리의 목표가 무엇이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목표가 무엇이든 간에 과연 그 목표는 우리에게 참된 목표일까? 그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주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제 구약의 그런 율법, 율법을 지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이 다였죠. 그렇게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것은 곧 한 분 그리스도를 완전한 정도로 얻는 것이었습니다. 예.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여기서 뛰어난 부활이라는 말이, 말을 썼습니다. 성경에서는 모든 사람이 한번 태어났잖아요. 그러면 죽습니다. 근데 죽는, 죽는 것이 끝이 아닙니다. 죽고 난 다음에 다 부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믿는, 어, 그리스도인이든 비그리스도인이든 믿는 이든 믿지 않는 이든 다 부활한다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믿는 이들이 먼저 부활하고 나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제 부활해서 심판을 받는데요. 한 번 죽은 다음에 심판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땅에서 어, 어떠한 목표를 향해 달렸던 사람이든 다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는데요. 그것은 곧 하나님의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가 첫째요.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면 얼마나 그 생명을 따라 살았는가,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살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는가, 그리고 얼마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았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입니다. 그렇게 될 때 사도 바울이 여기서 말한 것은 가장 뛰어난 부활은 하나님 앞에서 가장 큰 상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땅에서 잘 사는 것, 그것이 상이 아니었습니다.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이 땅에 많은 돈, 아주 어, 큰 부, 명예 이런 것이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의 삶은 길어야 백 년이고 그리고 다
풀같이 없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세계, 우리는 그 영원한 세계 가운데 살 건데 정말 만족하면서 그때 상을 얻-, 얻으면서 살 거니까 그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참된 목표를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서 이 땅에 참된 목표를 얻어서 참된 만족을 얻고 나중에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 심판을 받을 때도 하나님께 상을 얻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찬송을 부르면서 오늘 여기에서 그런 저 복음 전파를 마치기 원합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모든 것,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모든 것 내가 해로 여김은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탁월하기 때문이라.
나 주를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려 해로 여겨
그리스도 얻기 위해
내 유일한 목표이신 주 예수 얻기 원하네. 나 목표 향해 달리네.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부활 능력과 고난의 교통 알기 열망해. 지로 인한 지식이 다 가졌지만 체험적으로 알기 원하네. 주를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려 해로 여겨 그리스도 얻기 위해 지금의 유일한 목표이신 주
예수 얻기 원하네.
나 목표
향해 달리네. 그리스도 죽음과 같은 형상 이루어 뛰어난 부활 이루기 원해. 전형적인 생명을 예수
그러나 부활도 말해야 해. 나 주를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려 해로 여겨 그리스도 얻기 위해 추구해. 유일한 목표이신 주 예수 얻기 원하네. 나 목표 향해 달리네. 나 주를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려 해로 여겨 그리스도 얻기 위해 추구해. 유일한 목표이신 주 예수 얻기 원하네. 나 목표 향해 달리네.
나 주를 위해 모든 것을 잃어버려 해로 여겨 그리스도 얻기 위해 추구해. 유일한 목표이신 주 예수 얻기 원하네. 나 목표 향해 달리네. 예, 이렇게 목표를 향해 달리는 예, 여러분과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